안녕하세요, 하이퍼쉴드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셀프 세차 과정 중 프리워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셀프 세차를 할 때 오염물을 제거하는 방법은 화학적인 방법과 물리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물리적인 방법은 스폰지나 워시 미트 등을 이용해서 도장면을 문지르는 과정에서 오염물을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오염물을 제거하는 두 번째 방법으로는 화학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그 화학적인 방법이 바로 프리워시입니다. 프리워시는 자동차 도장면에 스노우폼을 전체적으로 분사한 다음에 일정 시간을 대기해서 오염물을 불려서 고압수로 세척해내는 과정입니다. 프리워시를 했을 때 오염물이 얼마나 잘 제거되는지 실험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전부터 비가 계속 내렸는데요. 지금 제 앞에 있는 차량을 통해서 스노우폼을 분사해서 프리워시 과정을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도장 상태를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습도가 높은 날씨이기 때문에 오염물은 이렇게 손으로 하면 금방 지워지는 정도로 아주 강한 흡착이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세정제가 스노우폼의 원액입니다. 어, 원액에 약간의 물을 일 대일로 섞어가지고 지금 스노우폼을 지금 분사해 놓은 상태인데요. 보통 스노우폼은 알칼리 세정제가 많습니다. 지금 약 오 분 정도를 대기하고 고압수 세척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이나 블로그 포스팅을 통해서 어, 폼건 사용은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자, 이와 같이 오 분 정도를 프리워시를 했는데도 오염물이 이렇게 제대로 분해가 되지 않는 상태로 지금 세척이 끝났습니다. 자, 가장 좋은 방법의 세척은, 어, 카샴푸와 워시미트를 이용하는 세척 방법인데요. 카샴푸를 버킷에 물과 희석해서 이제 카샴푸 용액을 만들어 준 다음에 워시미트를 이용해서 세척을 하는 작업이 물리적인 방법이 가장 좋은 세차 작업입니다.
이십 리터 버킷에다가 제가 물을 약, 약 한 팔 리터 정도를 넣어놓은 상태고요. 그 카샴푸를 약 이십 씨씨 정도를 지금 희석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쪽 안쪽에는 이렇게 워시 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버킷에다가 그립가드를 결합하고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카샴푸와 미트질을 이용해서, 어, 고압수 세척까지 끝났는데요. 자, 다시 도장면 상태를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pre-wash로 지금 세척을 한 것보다 미트질 작업을 했을 때 도장면 상태가 훨씬 깨끗하게 닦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본 차량은 유리막 코팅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 지금 비딩도 예쁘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어, 세정제를, 강한 세정제를 사용하는 것보다 유리막 코팅제 작업을 해서 이 도장면 표면에 방호성과 세정력을 높여주고 세차 작업을 하는 게 도장면에 훨씬 유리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스노우폼은 알칼리 세정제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도장면보다 그 고무 몰딩이나 플라스틱 몰딩에는 알칼리 세정제가 좋지 않습니다. 너무 많이 사용하시는 것은 권장하지 않고 추천하지 않는 작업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pre-wash 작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pre-wash가 큰 오염물을 제거하는데 효과가 있기는 하지만 pre-wash 작업만 하시고 세차 작업을 마무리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반드시 카샴푸와 워시 미트를 이용해서 세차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